9월 1일 8시, 오후 8시 57분 업비트코인 리뷰하겠습니다. 리플부터 보면 지금 7월 18일 이후에 계속해서 고점이 낮아지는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그만큼 매도세가 강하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중요한 위치인데 이전에 큰 음봉이 나왔습니다. 8월 29일. 그리고 나서 연속 3일째 지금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볼린저 밴드 하단 그리고 빨간 구름대 밑부분인 즉 노란 네모 윗부분을 지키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이전에 8월 3일과 2일에 한번 지킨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큰 반등이 나왔거든요. 그렇지만 이전과 다른 점은 이번에는 빨간 구름 안에 있다는 것이고 이전에는 빨간 구름이 없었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만큼 빨간 구름 안에 있어서 매도세는 더 강하다라는 걸 볼 수 있고 특히 51선 위에 있었던 상황과 51선 밑에 있는 상황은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세가 더 강하다라는 걸 볼 수 있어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 하락 시에는 반드시 이 240일선과 121선 라인이 이 3,500원 라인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이후에 어떤 상황이 이어질지는 정말 중요한 상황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더 하락 없이 양봉을 계속 이어가는 것이 좀 이 빨간 구름 윗부분을 지지하면서 5일선을 회복하는 모양이 좀 필요한 상황이 아닐까 싶고요. 이더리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은 610만원대 지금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동시에 윗노란 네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5일선을 지금 회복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계속해서 여기 21선 윗부분에 저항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 부분에 저항이 강하고 매도세가 있고 매도의 압박이 강하다라는 걸 볼 수 있어서 그렇게 좋은 상황은 또 아닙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 윗노란 네모를 지켜야 된다는 점, 그리고 리플처럼 빨간 구름 안으로 들어가면 좋지 않으니까 지금은 최대한 지금 이 자리를 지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1억 5천 초반대까지 올라왔고 지금 양봉과 음봉을 사이를 반복하면서 강보합과 약보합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빨간 구름을 벗어난 상황이고 지금 51선을 이탈한 상황에서 121선도 한번 이탈한 상황입니다. 121선 이탈한 뒤에 볼린저 밴드 하단을 지키는 양봉이 나오긴 하고 있지만 그래도 5일선 회복과 다시 121선 회복, 그리고 빨간 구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데 그러기에는 매도세가 더 강하다라는 걸 볼 수 있어서 그렇게 상황은 좋지 않다고 보입니다. 솔라나 보겠습니다. 솔라나는 고점 이후에 4일 연속 음봉입니다. 그러면서 5일선까지 이탈했거든요. 이번에 고점 라인을 더 이상 갱신하지 못하고 30만 4,600원에서 마감되었고 4일 연속 음봉으로 인해서 매도세가 더 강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21선 지켜주는 모양이 좀 중요하고요. 그러려면 이 노란 네모를 유지하는 그런 흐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보겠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지금 거래대금 많이 올라왔고요. 보면 고점 라인 부근에서 계속해서 하락하고 최근에 121선 라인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빠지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왔는데 이때는 51선 저항을 보였고요. 이번에는 다시 51선까지 올라온 모양입니다. 계속해서 파란 구름 밑에 있었거든요. 지금 빨간 구름 밑에 있었고 이 부분은 떨어졌지만 지금은 높은 거래 대금으로 인해서 매수세로 인해서 올라오고 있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러려면 지금은 중요한 게 51선 라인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 그리고 그 다음까지 계속해서 이 자리를 유지하면서 파란 구름을 대할 것인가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도지코인 보겠습니다. 도지코인은 지금 보면 계속해서 고점 이후에 고점, 저항, 그리고 지금은 빨간 구름 밑부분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상황상 241선의 저항이 강하더군요. 그리고 노란 네모를 이탈하면서 빨간 구름, 그리고 여기 흰색 라인인 481선, 121선 이 라인을 지켜줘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도지코인의 중요한 것은 이 빨간 구름을 유지하는 매수세입니다. 그러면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기회는 올 수 있으니 일단은 매수세가 이어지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다 보겠습니다. 에이다는 지금 고점 이후에 매도세로 인해서 51선까지 하락한 모양이고 지금은 51선을 간간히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간 구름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이 노란 네모 유지하면서 점차 상승하는 모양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매수세가 필요합니다. 매수세 없이는 빨간 구름 안으로 더 들어갈 수 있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텔라루멘 보겠습니다. 스텔라루멘 고점 라인 이후에 매도세가 커져서 빨간 구름 밑으로 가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이제 빨간 구름을 지켜주고 있는 코인과 빨간 구름 이탈했을 때의 모양이 비교하면 좋을 것 같은 차트 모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241선과 121선이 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전에 한번 241선 빨간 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을 만들었거든요. 그만큼 돌파했던 자리를 다시 이탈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고, 만약 이탈한다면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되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발란체 보겠습니다. 아발란체는 지금 보면 241선 돌파 이후에 바로 음봉이 나와가지고 다시 241선 저항을 보이고요. 이 고점 이후에 계속해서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봐서 지금은 상승세보다는 이 자리를 지켜주는 모양이 중요한 모양이 되었습니다. 51선을 유지하면서 돌파하는 모양이 필요하거든요. <coughs> 그만큼 지금 5일선이 회복하는 연속 양봉이 필요한데, 아직 매도세가 더 크기 때문에 상승보다는 지금의 가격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 빨간 구름 윗부분에서 지금 지지해야 되는 모양이 되어 있고요. 에이브 보겠습니다. 에이브는 다른 코인들보다는 좀 빨간 구름 위에 있는 모양입니다. 빠지고 있지만 여전히 51선 위에 있고 5일선만 이탈한 상황이고 오늘 음봉으로 21선을 이탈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1선을 지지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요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